네, 안녕하세요. 현중TV입니다. 오늘은 제가, 네, 바로 그걸 하나 해볼까 합니다. 이분들이 다 제 멤버들이에요. 승원짱은 부반장이고 대표 멤버지만 나머지들은 다 멤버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구독도 많이 눌러주셔가지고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러면 제츠님이 준비를 하셔야 돼요. 아, 네. 와, 20분이 걸렸네. 그럼 내가 많으니까 저만 빼고 다 나가요. 나 빼고 다 나가요! 우와, 내가 보스다! 우와! 우와! 자, 일단 다 먹었고. 자, 이분들 다, 형주님 궁을 아직 채우지 않으셨네요. 다 채웠습니다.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야, 이거 다굴 당하는 느낌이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니, 다굴 당해! 자, 이 첫 번째 판은 시민들 승입니다. 오. 근데 저기 버즈님은, 와, 일반 멤버를 일반 멤버가 이기네. 와. 자, 일단, 승호짱은 빡쳐하고요. 자, 승호짱은, 아, 대표 멤버가 집니다. 아, 대표 멤버가 져요. 자, 일단, 현중TV 영상을 짧게 하자는 그런 판단이 나와가지고, 앞으로 최소 3분이고요. 길 때는 최소 한 몇 분입니다. 자, 이번 판은 보스가 2명입니다. 자, 형주님 남으셔야 돼요. 아니, 형주님 남으셔야 된다니까? 아, 보스방으로 오세요. 이렇게 했는데, 제발 오셔라.
자, 일단 보스가 한 명이네요. 어? 제트님이 죽였으니까 제트님 먼저 죽일게요.
못 맞췄지롱.
일단 제트님 죽였고, 자, 그렇다면 준비 시작입니다. 아, 시작입니다. 일단 멤버들 싸우는 거만 좀 봅시다. 아, 그냥 촬영은 여기까지 하고 게임은 계속할게요. 네, 그러면 오늘 촬영은 딱 한 판만 더 하고 끝내겠습니다. 오, 자, 다시 시작합니다. 자, 승원짱님만 나가셔야 돼요. 승원짱님만 나가셔야 됩니다. 자, 아니, 다 나가시면 어떡해. 또 보스 한 명이네요. 어쩔 수 없이, 뭐지, 저희만 또 보스가 한 명이네요. 아, 보스 또 한 명이네요. 아. 이번 편집은 편집자가 좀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딱 이번 판만 하고 촬영을 마칠게요. 맞습니다. 자, 준비, 시작. 자, 일단 좀 살아봅시다, 좀. 아, 잠깐만! 일단 먹고. 자, 다이너 궁 맞으면 모든 게 끝이었다. 자, 일단 한 명 죽었고요.
쭈빼기.
오케이, 한 명 죽였고. 오케이, 또 한 명 죽였고. 오, 같은 팀을 때리네요. 자, 일단 보호님, 아니, 니타. 아, 이거 스티가 체력, 어? 어? 제트님! 제트님! 제트님이 또 한 명을 죽였습니다. 그렇다면, 제트님의 활약을 끝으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